자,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행군하는 이야기들이 시작됩니다. 네, 어저께까지는 준비하는 과정이었죠. 민수기 말씀이 시작되면서 군대의 숫자를 계수하고 부대를 편성하고 배치하고 레위 사람들의 특수성에 대해서 설명하며 그들에게 별도의 임무를 부여해 주시고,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야 될 하나님의 성품, 그 일부분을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여러 가지 것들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맨 마지막에는 은나팔 둘을 만들라고 하시며 나팔 소리를 통해 온 이스라엘 회중을 때로는 행진하게 하시고, 때로는 공격하게 하시고, 때로는 뭐 지휘관들을 소집하게도 하시는, 때로는 절기 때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림을 알리는 그런 신호를 보내기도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서의 나팔을 만들고 운영하라는 말씀도 주셨습니다. 행진을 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사장들이 먼저 언약궤를 이렇게 잘 싸고 고핫 자손들 중에서 언약궤를 담당한 사람들이 먼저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전진하면 나팔 소리에 따라서 제일 대가 그 뒤를 따르고, 그 뒤에는 게르손 자손들과 므라리 자손들이 휘장과 뭐 기둥과 받침과 말뚝과 끈과 이런 것들을 운반을 하고, 제이 대가 그 뒤를 따르면 그 다음에 제삼 대가 따르기 전에 이제 나머지 고핫 자손들이 성막의 다른 기구들을 운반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제사 대가 뒤따르게 하셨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인상적인 것은 우리가 이제 어저께 묵상했던 말씀 맨 뒷부분, 이렇게 구름이 성막을 떠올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을 할 때에는 모세가 소리를 치게 하셨죠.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대적들이 우리 앞에서 다 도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시 언약궤를 자리에 놓고 그 위에 성막을 펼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동서남북의 진영을 갖출 때에는 하나님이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보호하심, 함께하심을 선언하며 간구하는 그런 외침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무수히 많이 장막을 걷어서 이동을 하고 다시 장막을 펼치고 그런 일들을 반복했는데 매번 반복할 때마다 모세가 어떻게 외쳤는지를 일일이 기록하지 않고 그렇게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방식으로 행진을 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 그 말씀만 보면 야, 이제 걱정 없다. 준비가 다 끝났구나. 일 년밖에 안 지났는데 준비가 잘 됐네. 응? 일사불란하게 나팔 불어서 행진을 하는데 제법 군대의 어떤 어? 질서가 보여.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만나가 내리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야, 이거 뭐 두려울 게 있겠어? 이런 신뢰를 주시는 그런 말씀이 십 장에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제 그러면 십일 장부터는 행복하게 기분 좋게 가면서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도 체험하면서 가나안에 무사히 도착을 하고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을 차지하고 애굽에서의 삶과는 비교도 안 되는, 애굽에서 뭐 먹었었는지, 애굽에서 무슨 일을 했었는지 기억도 안 나도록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편안하고 먹을 것도 많고 외적은 없고, 그러다 보니까 농사를 지으면 풍년이고 결혼을 하면 자녀도 많이 낳고 그런 어떤 행복한 일들이 앞으로 이어지겠구나. 어쩌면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예상하고 희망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바로 그 뒤에 십일 장 일 절부터 곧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하는데 정말 그 불평하는 이유가 타당한 것이냐? 정말 타당한 것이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세상에 타당한 불평은 없습니다. 특히 사람들 사이에서의 관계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타당한 불평은 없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께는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고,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며 은혜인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어리석기 때문에, 우리가 살펴 헤아려 알아낼 수 있는 범위가 좁기 때문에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을 합니다. 오늘 일 절, 이 절, 삼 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어쨌든 분위기를 보면 민수기서 사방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평하며 원망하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원망하며 불평했던 모든 내용이 민수기에 기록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일부만 기록된 것 같습니다. 민수기에 기록된 것 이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수히 많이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은 그렇게 생소한 것은 아닙니다. 어? 안 그랬는데 왜 갑자기 이러지? 갑자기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미, 이미 출애굽을 하는 과정에서 백성들은 원망의 본성을 마음껏 보여주었습니다. 홍해 앞에서도, 홍해를 지나고 나서도, 야, 홍해의 기적을 봤으면 이제 불평 안 할 것 같죠? 근데 곧바로 불평이 쏟아집니다. 쏟아져요. 오늘 일 절, 이 절, 삼 절에는 어떤 이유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불평을 했는지 그 이유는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나와 있는 말씀의 표현이 참 속상한 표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망이 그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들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셨다. 자, 이 원문의 의미를 잘 살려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귀에다 대고 악한 말을 쏟아냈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귀에다 대고 막 악한 말을 쏟아댔다고요. 무슨 좋은 일을 기대하겠습니까? 무슨 좋은 일을 기대하겠습니까? 목말라서 물 떠달라고 하는데 물 뜨러 가는 사람 뒤통수에다가 막 욕을 하면 물 떠주고 싶겠습니까? 세상적으로도 인간과의 관계에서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어리석어도 도를 넘었지. 하나님의 귀에다 대고 악한 말을 어쩌다 실수로 한마디 흘린 게 아니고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퍼부어댄 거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 뭐 이런 거 가지고 진노를 하셔? 네가 이런 악한 말 들어봤어? 하나님께서 눈곱만한 악한 말 한마디 나올 때마다 분노하셨을까요? 아니죠. 참고 참고 또 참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참고 참고 또 참는데 더 참으면 안 되는 상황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를 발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해하면 안 돼. 우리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우리가 저지른 악한 말들, 악한 행동들, 그 행동들을 할 때마다 진노하시는 게 아니에요. 백 번 악한 말을 하면 한 번 진노하십니다. 한 번. 그런데 그때 진노하실 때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에게 다 쏟지 않으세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쏟으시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모든 인류가 전멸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개미 한 마리가 내 발가락을 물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수류탄을 던져보세요. 수류탄은 한꺼번에 수백 명도 죽일 수 있는 무서운 무기인데 개미굴에다가 그걸 던져보시라고요. 어떻게 되겠냐고요. 하나님께서 화가 나신 걸 다 쏟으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는 정도가 인류가 멸망해버린다니까요. 그래 어떡합니까? 하나님은 분노하셨고 그 분노를 쏟기로 하셨는데도 그때 또 참으시는 거예요. 그래 말씀을 잘 읽어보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영에 불을 붙이십니다. 아마 행진 중이 아니고 멈추어 있을 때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영 가운데 불이 붙게 하셔요. 무슨 숲속에서 불이 난 것도 아니고 사막에서 풀도 별로 없는 그런 광야에서 텐트를 치고 그러고 있는데 어디서 불이 붙어? 하나님께서 붙이신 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론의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을 불로 멸망시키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 기록을 자세히 보면 그 구름 기둥 속에서 불이 나와서 그 아론의 두 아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이제 뒷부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만 민수기 뒷부분에 보면 또다시 그 불기둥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죄를 저지른, 악을 저지른 사람들을 진멸시키는 그런 모습들이 또 나타납니다. 그래 오늘 말씀에 정확히 그 불이 어디서 시작됐는지를 말씀해 주지는 않으시지만 아무래도 그 불기둥으로부터 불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불이 그 이스라엘 진영 한 복판에 사람들 텐트가 밀집되어 있는 곳에 붙은 것이 아니고 진영 가장자리 끄트머리에 불이 붙었다. 불이 붙었으면 꺼야죠. 그런데 얼마 전에 산불을 보셔도 알겠지만 어떤 불은 쉽게 우리가 원할 때 아무렇게나 끌 수 있는 불도 있지만 어떤 불은 끄고, 너무너무 끄고 싶은데 끌 수 없는 큰 불도 있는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진영 끄트머리에 붙었던 불이 어쩌면 그런 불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끄고 싶은데 끌 수가 없어요. 불을 끄려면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소화기가 필요하죠. 모세 시대 때 무슨 소화기가 있어요? 최선이 물이야. 최선의 방법이. 물이 없는 동네잖아 지금. 지금 물이 없는 지역에 있다고요. 마실 물도 부족한데 거기 불 붙은 곳에다가 막 퍼 부을 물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 백성들이 당황해서 깜짝 놀라서 모세를 찾아왔습니다. 모세요, 모세요, 불이 붙었습니다. 불을 끌 물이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 불이 자신들의 악한 말 때문에 시작된 것도 깨닫지 못한 채 그저 모세가 지도자니까 모세에게 달려온 것입니다. 모세는 그 이야기를 듣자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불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모세는 물을 찾고 그리고 불을 끄는 방도를 알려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불 꺼주세요. 하나님이 소방수냐? 하나님이 소방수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먼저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어리석게 원망했습니다. 이것이 사랑이고 이것이 은혜인 걸 깨닫지 못하고 그만 어리석게 악한 말을 하나님의 귀에 쏟아냈습니다. 주여, 저희들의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모르고 그런 겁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불을 꺼주시옵소서. 그러자 물을 퍼붓지도 않았는데 불이 꺼졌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어리석게 원망했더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네. 원망하고 불평하면 안 되겠네. 이런 교훈을 배워야 되는데 교훈을 배우지 못합니다. 곧바로 사 절 이하에 또 다른 원망 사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에 원망 사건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섞여 있는 다른 인종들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다른 인종이 왜 있죠? 상당히 의아할 수 있습니다만 사실 구약 시대에조차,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행군할 때조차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구원 백성들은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자손으로 제한되지 않았습니다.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누구든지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기 원한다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습니다. 성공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갈렙 같은 사람이 사실은 이방인 출신이었는데 하나님의 백성에 포함되었죠. 그리고서는 완전히 하나님의 백성보다도 더 모범적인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자, 어찌 되었건 하나님께서 그렇게 앞뒤가 꽉 막힌 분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그렇게 흘러 들어온 이민족들 중에서는 하나님께 성실하지 못하고 자신들이 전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과 생활 방식대로 살다가 하나님께 책망을 듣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말씀이 그렇죠. 자, 이민족들이 불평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이고, 우리 애굽에 있을 때는 이거저거 골고루 맛있게 잘 먹었는데, 아이고 그냥 뭐 여기 뭐 먹을 게 만나밖에 없네 이거. 어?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철없는 이민족들 소수가 하나님께 불평을 하면 철든 이스라엘 민족들이 에헤, 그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어찌 모르는가. 그러지 말고 이것 감사하게 먹고, 그리고 우리 약속의 가나안 땅에 어서 들어가세요. 아, 이렇게 타일렀다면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셨을 텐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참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그 섞여 사는 그 이방 사람들에게 선동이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이거 만나 맛대가리도 없는 거 맨날 먹어 질려가지고 말이야. 이러고서 얘기를 합니다. 원문에 있는 이야기들을, 그 말씀들을 그 잘 이렇게 살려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붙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로부터 등을 돌려요. 하나님께로부터 분리가 되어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그 섞여 사는 이방 민족들하고 붙어요. 그리고서 함께 하나님을 원망하는 겁니다. 그러니 일 절, 이 절, 삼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했다는 것이 어떤 분위기인지 우리 알 수 있습니다. 별것도 아닌데 그걸 못 참고서 푸실푸실 한마디 두마디 하면 야야 그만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눌러붙어서 맞아 맞아, 아 나도 참고 있었는데 한마디 해야 되겠네 하면서 여기저기서 악한 말이 터져 나왔던 것이죠. 참 안타까운 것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느냐? 고기를 먹게 된다면 그걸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야. 누가 있어? 그러면서 아이고 애굽에 있을 땐 참 좋았는데, 어? 애굽에서는 생선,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 이런 것들을 값없이 먹었다. 값없이라는 건 마음껏 먹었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랬습니까? 어느, 어느 나라가 노예들에게 풍성한 음식을 제공합니까? 어? 수고 많았어. 오늘 저녁은 뷔페야. 소고기 요리가 메인 요리야. 많이 먹어. 이런 민족이 어디 있냐고요. 모르겠습니다. 요즘에는 그럴지 몰라요. 요즘에는 공사장에서 일을 할 때에 인부들이 더 꼼꼼하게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가끔씩 어? 집 주인이, 건물 주인이 한턱 쏩니다. 어, 평소보다 더 맛있는 음식을 제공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근데 예전에 노예를 부릴 때 죽지 않을 만큼 겨우 주는 거지. 뭘 그렇게 골고루 막 풍성하게 고기 반찬에, 과장이죠, 과장. 너무 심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과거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던 시절이 더 좋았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부정하는 악한 말입니다. 아이고, 예수 안 믿을 때가 좋았어. 말이 됩니까, 말이? 굶어 죽어도 그런 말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원망하던 만나가 어떤 모양이었는지, 어떤 맛이었는지, 어떻게 내렸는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것들을 어떻게 조리해서 먹었는지까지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것이 그 지역에 나는 어떤 식물일 것이다. 그 지역에 있는 어떤 벌레들의 배설물일 것이다. 뭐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만 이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특별한 양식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에 자생적으로 있는 어떤 식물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로 장정만 육십만 명이, 남녀노소를 합하면 삼백만 명이 먹을 양이 없어요. 거기 있다 하더라도 하루 이틀이면 씨가 마를 겁니다. 사십 년 동안 충분한 양식이 공급이 되었다? 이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학자들이 말하는 그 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 음식물에 대해서는 쉽게 부패를 하고 끓여 먹거나 삶아 먹거나 구워 먹을 수 있는 성질의 것이 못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는 원하는 대로 그대로 먹어도 좋고 쪄서 먹고 삶아서 먹고 뭐 구워서 먹고 원하는 대로 해서 먹어도 되는 그런 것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십 년 동안 영양실조, 그죠? 탄수화물, 단백질, 또 지방, 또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무기질, 아무것도 빠진 것이 없는 사실은 종합 영양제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고마운 줄 모르고 원망을 쏟아내는 것이죠. 큰일 났습니다. 이 원망을 하나님께서 다 들으셨습니다. 그래 오늘 말씀 뒷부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의 진노를 표현하실지 벌써부터 두렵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것 중에, 우리가 사는 우리 주변 환경 중에 마음에 안 들고 불편한 것들도 많이 있겠습니다만 그나마, 그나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그걸 깨닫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착한 마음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죠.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남은 인생 평생 하나님 앞에 절대 원망하며 불평하며 악한 말을 쏟아내지 마시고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께 복을 받으며 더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